박찬대 더불어민주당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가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낼 자격이 없다고 말했다. 박 원내대표는 지난 십 일 정책조정회의에서 윤석열 파면에 따른 조기 대선 일정이 본격화되고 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파면됐지만 십이 점 삼 내란 사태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내란 잔당의 준동도 계속되고 있다라고 말했다. 이어 내란 수괴는 여전히 국민의힘 일 호 당원이고 국민의힘은 대선 때까지 윤석열에 대한 그 어떤 징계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다. 라며 다시는 내란 세력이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라고 덧붙였다. 박 원내대표는 이번 대선의 본질은 헌정 수호냐 헌정 파괴냐, 민주주의 수호냐 독재 회귀냐의 싸움이다. 아울러 상식과 정의냐, 몰상식과 불의냐의 싸움이기도 하다. 민주당은 내란을 완전히 진압하고 헌정과 민주주의를 수호하며 국가를 정상화해야 한다는 무거운 역사적 책임을 다하겠다 라고 말했다. 이어 유월 삼일 대선 승리로 국민과 함께 일 이십삼 일 백이십삼 피치 혁명을 완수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 유월 삼일 빛나는 민주주의의 승리, 위대한 국민의 승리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낼 자격이 없다. 내란에 책임 있는 정당이자 이번 보궐선거의 원인을 제공한 정당이 염치도 없이 후보를 낸다면 국민에게 심판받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